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프로와 김프로입니다. <laughs> 김프로님인데 오늘은요, 뭘 해볼 거냐면요, 저희가 해설 및 레슨을 할 거예요. 김프로와 채프로가 아마추어 분들이 스크린 골프를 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스윙을 왜 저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김프로하고 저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아마추어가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지를 해볼 거고, 남아마하고 김마마가 두 분이 한번 붙어볼 겁니다.
남아마와 <laughs> 스크린 한 3홀 정도 치면서 최 프로님의 코치와 또 김 프로님의 코치를 받으면서 누가 더 잘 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한마입니다.
남아마님, 코치를 누구를 고를 거예요?
김 프로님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는데. 그러면 김마마님 어쩔 수 없이 저하고 함께 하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대결을 끝까지 봐주시고 어떻게 우리가 레슨하는지 한번 봐주시면 현장에서 되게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맵을 한번 봐주시죠. 드라이버를 치면 한 230, 40 정도 나가잖아요. 230m, 40m 지점에 왼쪽 보시면 왼쪽에 지금 벙커가 있죠. 그래서 약간 페어웨이 오른쪽 겨냥하셔가지고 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헤드 무게를 느끼고 첫 홀에는 내가 온 힘을 다하는 게 100%라면 한 70%. 너무 약하게도 좋지 않아요. 자, 몸하고 싱크를 맞춰서 오케이, 헤드 무게 잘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티샷. 아, 페이드. 자, 와,
걱정하던 나무.
나무 숲을 지나서
아주, 네, 아주 잘 갔어요.
와.
첫 홀의 페어웨이 페이드 구질이기 때문에 아주 잘 굴렀거든요.
생각보다 잘 갔네.
이길 수 있겠습니까? 남아마 실력 큰일 납니다. <laughs>
첫 홀 자신 있게 칩니다.
자신 있게.
아, 오케이.
네, 자신 있게 칩니다.
오케이.
뭐 살살 치고 그런 거 없어요.
생각 안 하고.
네.
아, 100%로 치라고 합니다. 네.
100% 네.
자신 있게 갑니다.
아, 훅 났죠? 아, 훅 났는데 벙커.
아, 들어가지 말아라.
아, 안 들어갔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190m 티샷 좋았습니다.
190.
핀까지,
180 나왔죠?
네.
네, 180 남았으니까 뭐 170 정도 치는 클럽이 어떤 거.
없습니다. <laughs>
170짜리 치는 거 없네.
그러면은 3번 우드.
한 번도 없는데?
<laughs> 그러면 뭐 치실까요? <laughs> 우드 있는 거 아닌가요?
우드, 저거 우드 쳐볼까요?
네.
5번 우드.
5번 우드.
네. 아, 잘못 쳤다.
자, 아, 오른쪽 슬라이스 났습니다.
아,
뭐 첫 홀이 파4인데 좀 기네요. 여자 티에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이거 너무
너무 길어요. 자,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겨요. 세 홀 칠 겁니다.
너무.
김마마님 145에 145에 1, 오르막 1m니까 146m고요. 핀이 백핀이에요. 백핀이면은 내가 핀에 맞춰서 치려고 하면 안 돼. 왜냐면 넘어갔을 때 어려운 어프로치가 남기 때문에 140m만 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8번.
네. 그렇죠. 8번 아이언으로. 네.
자, 김하마님 연습 스윙을 할 때 지금처럼 바닥이 안 딸 때가 있잖아.
네.
몸이 안 풀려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 상체가 뜨지 않게 더 낮게 유지하면서 한번 연습 스윙 다시 해볼까요? 자, 지금 이거 거의 필드 레슨 같아요, 지금. 지금 현장에 제가 지금 나가 있는 기분이에요, 지금. 화면도 지금 필드 같고, 오케이. 그 떨어지는 지점이 같아질 때 볼을 치세요.
네.
아, <laughs> 진짜 했는데 생크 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아, 카메라 앞에서는 플레이는 처음이라 지금 김하마님이, 아, 잠깐, 여기서 당황하면 안 돼.
매너가 좋으시네.
아, 그쵸.
당황하면 안 돼. 여기서 봐봐요. 여러분들, 아마추어들 첫 홀은 거의 파로 넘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아마추어들은 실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기만 치시면 되거든요.
네.
여기서 붙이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지금도 다시 판단을 했을 때 78m예요. 그러면 뭐 잡았죠?
56도.
56도 풀스윙하면 몇 미터 나가죠?
한 80에서 85 정도.
오케이. 그러면은 4분의 3스윙 정도 해가지고 한 75m 정도 친다 생각하고 루틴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네.
크다.
아, 너무 크다. 아, 이거 점점.
우려했던 상황이 그대로 나왔네요.
아니, 김하마님, 그 비거리가 엄청 많이 나가버렸네요.
네.
왜 그랬을까요? 좀 긴장하면 스피드가 빨라져요.
좀 더 스피드가
아드레날린. 그렇죠. 지금 긴장하신 거예요.
그러면 좀 더 하프 스윙이나 부드럽게.
그렇죠. 조금, 네, 부드럽게 속도를 부드럽게 자꾸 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긴장될수록. 자, 남아마님 나오시죠.
65m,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리예요.
65m 똑같이 다 치면 안 되고 60m만 친다는 생각으로 부드럽게 칠게요.
오, 오, 진짜 이게 붙는다고? 오, 신기하네.
네.
와, 이거 이상하네. 이상해.
아,
자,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아주 심각한 상황이에요. 나무가 걸려요.
네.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56도를 가지고 거의 각도를 완전히 줄여서 칠 것인가, 아니면 클럽을 8번 아이언이나 7번으로 굴릴 것인가 택해야 되는데, 김하마님이 내가 봤을 때는 7번 아이언이나 이 런닝 어프로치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잖아.
네.
거리감이 없겠죠. 그래서 56도를 가지고 오른발에 많이 두고 굴리는 어프로치를 해볼 거예요. 공이 오른쪽에 둘수록 채의 각도는 낮아지죠. 그러니까 높이 뜨면 나무에 맞아요. 그러면 공이 낮게 굴려서 여기 엣지를 한번 맞춰서 굴려야 돼요. 그럼 엣지까지 거리가 얼마냐면요. 총 핀까지 거리 16m고 엣지 한 7m에 떨어뜨린다 생각해서 거기서 굴러 올라가게.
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자, 여러분들 이게 레슨의 힘이에요. 저 나무마 앞에서 오케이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보기로 막았어.
<laughs>
5m면 어디야? 어디 보고 치지?
그냥 바로 거기 홀컵 우측 끝 정도 보고 치시면 될 겁니다.
저 봐요, 저 봐요. <laughs> 저 봐요.
너무 멀리 갔다.
네. 자, 5m에서 13m 쳤습니다. 14m 되겠습니다. 다시 10m 남았습니다.
아까 쳤던 것처럼 치면 되는 거죠?
아까 쳤던 것처럼 치면 됩니다.
맞죠?
네, 약간 왼쪽 봐야 돼요. 지금 lie가, 슬라이스 lie가 약간 있어가지고 시작돼.
너무 세. <laughs> 여러분들, 제가 남아마 퍼팅 실력은 진짜 알아줍니다.
아, 퍼터 살짝만 지나가게.
아, 이것도 안 들어가네.
자, 오케이. 자, 트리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트리플. 자, 트리플 했는데 포퍼터 몇 번 했죠, 지금? 기본 한 4번, 5번은 좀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봤을 때 김마마가 오비를 내느냐, 남마마가 포퍼터를 몇 번 하느냐가 이 승패가 달려있다. 캐리로 220은 쳐야 저 벙커를 넘어갈 수 있어요. 지금 상황이. 유틸리티로 벙커 앞까지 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 good shot.
오,
좋습니다. 아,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갔죠.
딱 벙커 앞에.
딱 벙커.
벙커 옆인데 아주 좋습니다. 조금 멀리 갔는데 긴장 가니까 확실히 스피드가 좀 나오죠. 그걸 느끼셔야 돼요.
훌륭한데?
그거를 못 느끼면 계속 거리가 안 맞아요. 김아버님, 이거 기계가 잘못된 게 아니라 긴장하신 거예요. 긴장이 될 수밖에 없죠, 이 상황이. 그죠?
저희는 미스하시면 어떤 구질이 나오죠?
저요?
네.
훅!
훅? 그러면 벙커 바로 보고 칠게요. 와,
와, 훅구질이 나온다 그랬는데 페이드가 나왔죠. Good shot이에요.
괜찮아요.
아주 good shot이에요.
페어예요. 네.
역시 드라이버는 걱정할 게 없어요. 드라이버는 누구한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잘 쳐요. 남은 거리가 얼마죠, 김프로님?
111m 남았으니까 이것도 거의 백핀에 가까워요.
네. 네, 오르막이 좀 있네요.
그래서 네, 오르막도 약간 있고 아이언 미스는 나오면 어떻게 나오죠, 주로? 우측 가나요, 똑같이?
네, 다 훅이에요, 저는.
아, 왼쪽. 그러면 그냥 똑같이 핀 바로 보고 칠게요.
네.
오,
벙커 안 되는데?
아, 이게 어떤 상황이죠, 프로님? 클럽 선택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자, 94m 남았고요. 오르막까지 96m예요. 아까 긴장되는 상황에서 56도가 90까지 나갔단 말이에요. 56도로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6도로 풀스윙 해보시죠. 52도 잡고 뒤로 넘어가면 핀이 백핀일 때는 그린 뒤에를 조심해야 돼요. 항상 축이 많이 흔들리지 않는 느낌으로 가져야 돼요. 아주 좋아요.
아, 확실히 클럽 스피드가 빨라요. 지금 긴장돼가지고. 봐봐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지금.
아,
아, 오케이.
괜찮아요.
스핀이 많이 걸리죠. 잘 잡은 거, 클럽 선택, 그죠? 네. 벙커샷.
벙커야?
똑같아.
어떻게 쳐야 돼 이거?
그럼 헤드만 안 댈게요.
네.
지금 13m니까 한 캐리로 8m 정도만 친다는 생각으로 칠게요.
네. 캐리로 몇 미터 치면 될까요? 네. 네. 그 벙커샷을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주셔야죠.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서 같이.
아, 저렇게요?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김프로님.
네, 아니죠? 벙커에서도 어프로치 할 수 있어요. 똑같이. 굳이 벙커샷이라고 생각해서 헤드 열고 스윙 크게 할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네,
네.
헤드 열지 마.
헤드만 땅에 닿지 않고
네.
네.
그냥 8m.
이유가 저기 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네, 어프로치 하듯이 땅에만 채를 닿지 않고
자신 있게 얘기해요, 뭐.
헤드를 땅에다 대면 벌타입니다, 나마마님.
<laughs> 네, 닿지 않. 네. <laughs> 네, 8m.
어우, 탄도 좋았어. 기대 맞았어. 아우, 오, 오.
괜찮아요.
자, 퍼터 4번 각입니다. 팁을 하나 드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구는 어느 방향으로 돌죠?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얘기하는 얘기는 슬라이스 라인은 지구가 도는 방향 때문에 훅 라인보다 많이 먹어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 슬라이스 라인은 훅 라인보다 많이 먹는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같은 경사라고 해도, 그리고 왼쪽이 높고 지금 오른쪽으로 <laughs> 휘는 라인에다가 내리막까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6m에 내리막 빼면 한 5m 정도 되는데, 저는 한 4m만 치신다고 생각하시고 경사를 많이 보고 태워볼게요.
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여러분들 경사, 이게 내리막과 옆라인에서는 경사를 많이 봐야, 네, 많이 봐야 이렇게 안착해서 멈춰서 파합니다.
와, 어떻게 받아서 파했어.
옆 사람이 치는 거에 스피드를 참고한다.
네, 맞아요.
프로들은 다 하거든요. 그러면 참고를 할 때 공 굴러가는 속도를 봐야 돼요? 아니면 클럽을 치는 속도를 봐야 돼요?
클럽을 치는 속도를 봐야 돼요.
아, 중요한 팁이에요.
클럽을 치는 속도를
방금 공을 칠 때, 김하마님이 칠 때 어느 정도 강도로 쳤는지 기억나요? 네, 그 느낌으로 후려치세요.
세게 치지 말고
<laughs>
발까지만 뺀다는 생각으로.
네.
남편 생각하면서.
발끝? 새끼손가락?
새끼 발가락.
아, 새끼발가락.
네.
욕한 거 아니지? 너무 약하죠? 뭐 나쁘지 않네.
괜찮은데?
오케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안 줬어요.
아, 오케이 왜 안 줘, 나는? 2m?
이렇게 짧은 퍼팅을 할 때는 뭐 팁이 있을까요?
선택을 해야 돼요. 태워서 넣을 건지 때려서 넣을 건지.
중요해요.
2m만 친다는 생각으로.
근데 퍼터 자세가 저 괜찮아요?
치는데 제가 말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겐세여서 안 돼.
<laughs>
이거는 겐세여서 안 돼. 솔직히 concede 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파5예요. 자, 파5인데 항상 우리가 이 홀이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 되겠죠? 어느 골프장을 가던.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장애물이 있어요. 페어웨이 폭이 좀 좁아요. 그리고 잘 맞으면 two on 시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과감하게 저희는 우리가 이기고 있으니까 드라이버 한번 똑바로 치는 거 생각하시고, 이렇게 페어웨이 폭이 좁을 때는 저는 대체적으로 그립을 좀 짧게 잡는 걸 추천드려요. 짧게 잡고 스피드는 천천히 치지 마세요. 절대로. 왜냐하면 스피드를 갑자기 똑바로 치고 싶어서 살살 치려고 하다가 미스샷이 더 나오거든요. 그냥 내가 좀 페어웨이 오비가 양쪽에 있고 좁은 홀이다, 긴장되는 상황이다, 그럼 짧게 잡으세요 차라리. 그리고 세게 쳐요. 똑같이. 약간 찍혀 맞았는데 구질이 페이드여가지고 페어웨이를 잘 들어갔어요. 네, 약간 찍혀면서 탄도 거리가 손실이 많이 있었어요. 괜찮아요? 한 명이면 돈이 얼마야,
보통 드라이버 200m 치시죠?
네.
그러면 저희 약간 왼쪽 보고 칠게요. 지금 계속 슬라이스가
그냥 가면 왼쪽으로 갈 텐데 그거 <laughs> 그냥 보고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우측 갔으니까 미스가 왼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어요.
페이드.
괜찮아요. 지금 컨디션이 딱 페이드.
페이드. 아, 역시. 자, 여러분들 여기 투어를 성공한 사람이 얘기해 주잖아. 본인의 그날 그날의 구질을 이용해라.
그러네. 계속 구질을 나한테
맞아요.
네, 네, 그걸
물어보시잖아. 미스하면 어디로 가라고.
네.
이용해라. 여기 닭공입니다. 닭공. 닥치고 공격. 자, 우드 go go. 아, 훅이 처음으로 났어요. 괜찮아요. 이게 무게중심이 이동이 안 됐거든요. 김하만이 훅이 필드 나가서 이렇게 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중심이 이동이 안 됐을 때가 꼭 그렇게 가거든요.
왼발에 집중하면서 너무 체중을 못 실었어요.
네, 왼발에 체중을 못 실었어요. 근데 대부분 필드에 나가면 머리를 빨리 들리려고 하는 성질이 생기다 보니까 그럼 머리가 안 나가야지 하다 보면 체중 이동이 안 되거든요. 그걸 두 개를 같이 잘 생각해야 돼요. 머리는 튀어나가지 않되 중심은 잘 이동하셔야 된다.
근데 똑같이 이것도 왼쪽 볼 건데 제가 틀어드릴까요? 아니면 직접 틀어드릴까요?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네.
우와.
우와, 우와, 오늘 페이드 구질이 확실하네요.
아,
완벽해, 완벽해.
완벽하죠. 나무 하나도 안 걸려요. 서드 칠 때.
아, 너무 잘 맞았어요.
더 남았어?
130m 남았어요.
130m.
130에 앞핀이니까 125, 115, 125 정도 칠 수 있는 클럽.
제가 지금 연습 스윙 하고 있는데 이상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네. 아니요, 오늘은 이대로 갈게요.
어.
저의 문제는 샷이 아니라 퍼터였어가지고 괜찮습니다.
<laughs> 퍼터를 알려주셔야죠, 김프로님.
샷은. 아, 여기서 퍼터는 느껴지는 감이 너무 없어서.
아, 어려워요? 네, 칠게요. 조용히 하라는 얘기예요.
아, 자, 여기서 제가 팁을 주면 구질이 저렇게 바뀔 때는 거리가 살짝 줄어요. 페이드로 바뀔 때는 런이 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지금 한 클럽 덜 나가고 있는 거예요. 구질이 바뀌어서. 자, 김하마님 123m예요.
네.
피칭 잡으셨나요?
네.
네, 피칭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풀스윙 했을 때 120 정도 나가시죠?
125 정도.
125거도 나가니까 10m를 줄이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두 가지 옵션을 갖고 있는데, 스윙을 줄이는 것보다는 볼 포지션을 좀 바꿀 거고, 볼 포지션이나 그립 길이를 좀 짧게 잡을 거예요.
네. 좀 더 앞발을.
자, 그렇죠. 왼발 쪽으로. 왜냐면 핀이 앞핀이기 때문에 탄도를 좀 높이면 좋으니까 공을 왼발 쪽에다 두면 어떤 효과가 나냐면 채 각도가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탄도가 좀 높아질 거예요. 그럼 탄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린에 잘 안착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 탄도가 너무 좋은데, 아, 좋아요. 제가 예상한 대로 잘 떨어졌죠. 보시면 세게 쳐도 안 나간다는 그 믿음이 생기실 거예요. 볼 포지션 바뀌면.
네.
그죠? 안착하죠? 원래 막 멀리 나가버릴까 봐 무서웠지만.
네.
근데 사실 스윙 크기를 줄여버리면 내가 이게 어느 정도 줄여야 될지도 잘 모르고 연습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풀스윙을 다 하는 게 더 추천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 탄도가 높은 어프로치.
나이스.
이거 약간 내가 이거 운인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이렇게 못 하는데.
원래 어프로치를 잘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받았는데 이거.
와,
아, 파했습니다. 자, 훅라인입니다.
미쳤습니다.
아까 제가 지구는 어느 방향으로 돈다 했죠? 훅라인은 좀 덜 먹습니다. 오른손잡이들이 훅라인을 좋아하죠. 자, 왼손을 좀 단단하게 잡고 항상 훅라인 칠 때는 왼손을 좀 단단하게 잡는 게 좋아요. 클럽이 잘 닫히면 안 되니까. 스타트가 왼쪽으로 맞으면은 공은 절대 안 들어가니까 닫히는 걸 좀 주의하시고. 5m니까 네. 잠깐만, 연습 스윙 하실 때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 자, 클럽을 아까 방금 처음에 댔던 데 한번 대볼까요?
네.
그리고 다시 연습 스윙 할 때 뒤로 뺐죠?
네.
그 다리도 같이 움직여야지 왜 다리를 안 움직여요? 볼하고 간격이 바뀌어야죠. 그렇죠? 그거 되게 안 좋은 버릇입니다. 사소한 거지만 그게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 아주 좋아요. 오케이, 받았습니다. 자, 나마마님 어떠셨어요?
네, 오늘 되게 즉흥적으로 이렇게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제 문제가 제가 이렇게 길게 멀리 잘 치는데도 점수가 안 나온 이유가 바로 이
퍼팅. 퍼팅을 이제 김프로님하고 다 같이 한번 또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제가 우리 스크린 골프 대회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실 분이 있으면 좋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